샛비 소환술! 아, 이 새끼가. 샛비 소환술! 개꿀! 성공! <laughs> 개웃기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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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명령한다. 가, 아니. 명령한다. 야, 일로와. 샛비, 샛비. 명령한다. 가. 아니, <laughs> 가라고. 그렇지. 아, 소환술! 개꿀! 개들한테는 이제 스페셜 사운드라고 해서 우리들 흔히 하는 이런 소리 있잖아요. 어, 먹을 거 아니야. 어, 어 먹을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샛비, 샛비, 나와. 엄마, 나와서 놀자. 음, 핥아줘. 아니야, 오늘은 너의 핥음을 원하지 않아. 이리 와. 짝! 여러분도 알다시피, 알다시피라고 말하면 좀 그렇고, 제가 여러분들 댓글 다는 거를 안 보는 건 아니에요. 그런데 소위 말해 네임드, 유명해진 사람이 돼서 그 유명세를 타고 제가 못된 사람이 될까봐 그래서 일부러 댓글을 잘 안 달려고 했습니다. 여러분들이 댓글 달아주셨는데 제가 댓글을 단 것도 있고 안 단 것도 있어요. 어, 뭐 달고 안 달고 그런 거는 저는 되게 단순한 사람입니다. 아무 생각 없이 단 거기 때문에 아, 저 사람이 내 댓글에는 댓글을 안 달았네 라고 생각해 주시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제가 게을러서 그런 거예요. 그지? 샛비야? 그래서 오늘은 제가 댓글을 하나씩 보고 말로써 영상으로 제가 댓글을 남겨드리려고 합니다. 공지사항을, 제가 원래 카페를 잘 안 봐요. 워낙 에스엔에스도 잘 안 하는 사람이기도 하고 그러다 보니까 좀 소통 능력이 떨어지는 게 있는데, 네, 이거는 봤습니다. 제가 되게 창피하고요. 저는 <laughs> 저는 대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냥 영상 편집하는 기술을 가지고 있고 하늘다람쥐를 키우고 있고 남들보다 조금 더 주댕이가 살아있는 것뿐 저는 대단한 사람이 아닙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전용 게시판을 만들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뭐 제가 목적을 바라고 이러는 건 아니지만 열심히 한번 <laughs> 해볼게요. 샛비야, 너도 빨리 고맙다고 말씀드려. 꼭!
Twerking 똥똥똥똥 꼬. 어, 이뻐. 음, 좋아. 꼬. 떡이다, 떡. 멋지, 멋지.
気持ち？
다시 본론으로 돌아와서, 네, 어, 어디, 어디로 들어가야지 내가 쓴 글을 볼 수 있지? 아, 게시판이 있다 했지? 멍청했지? 이래서 멍청하면은 아무것도 하면 안 됩니다. 어, 천상소마님은 제가 어, 개인적으로도 도움을 많이 받았던 분입니다. 제가 예전에 꼬망이 키울 때, 그러니까 샛비는 과일 먹는 잡식 하늘다람쥐인데 꼬망이는 초식이었어요. 초식이다 보니까 정보도 많이 필요했고 노하우도 부족했고 하다 보니까 제가 도움받을 곳이 필요했었는데, 어, 루블리제 측에는 아무래도 이제 기업이고 저만 상대하는 게 아니다 보니 많이 바쁘잖아요. 그래서 저처럼 그냥 분양받은 사람의 입장으로 도와주셨으면 했던 사람이 필요했었는데 이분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연락을 주시고 저한테 많은 도움을 주셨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 정기구독은 네, 굳이 안 하셔도 됩니다. 뭐 달라고 저 같은 놈 영상을 보려고 하시는지. <laughs> 아무튼 군밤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선현님 샛비와 행복하라고 말씀하셨는데 지금도 행복합니다. 요즘, 요즘이 아니고 얘 오고 나서부터 제가, 어, 여자친구가 없는지 제 연애를 안 한 지 꽤 됐는데 좀 외롭다라는 생각이 많이 없어졌어요. 이 친구 하나 키우고 관리하는데도 너무 많은 에너지가 들어가기 때문에 결론은 행복합니다. 이 새끼 놀고 있는 것, 놀고 있는 것만 봐도 재밌어요. 로임님, 음, 아, 광주 사시나봐요. 어, 뭐 제가 도움을 드릴 수 있는 것이 얼마나 있, 있겠냐마는 혹시나 필요하다면은 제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저도 많은 정보를 가지고 있는 건 아니지만 서로 모르는 것도 공유하고 그랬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거는 아마 그 영상인 것 같은데, 아, 제가 루블리제 다녀오고 나서 그 다음날에 엄청 아팠어요. 열이 삼십구 도, 삼십팔 도 왔다 갔다 하면서 제가 죽을 뻔했는데, 제가 부모님이랑 같이 살고 있는 것도 아니어서 또 너무너무 힘든 시간을 보내면서 영상을 못 찍겠다, 집에만 있으니까 또 심심하기도 하고 그래서 만들었던 영상이었습니다. 음, 멍지님 냄새 부분 공감된다고 하셨는데 진짜 냄새가 안 나긴 합니다. 신기하게 안 나요. 신기하게. 보통 쥐 냄새가 나는 이유가 단백뇨여서 그렇거든요. 그러니까 하, 사람들은 소변에 단백질이 섞여 있으면 큰 문제로, 질병으로 판단이 되지만 얘네들은 그게 정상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냄새가 나는데, 어, 얘네들은 진짜 똥 냄새도 안 나고 오줌 냄새도 덜 나고 안 나는 건 아니에요. 하여간 되게 여러모로 장점이 많은 아이입니다. 우리 소우님 샛비가 앞으로 더 기대된다고 말씀하셨는데 큰 기대 안 하셔도 됩니다. 여기서 크게 변하지 않을 거예요. 네. 고만이 또 댓글 달아주셨었는데요. 샛비와 친해지는 모습 보고 싶다고 하셨는데 지금 보고 계시는 것 같습니다. 그치 샛비야? 얘가 원래 하루 종일 돌아다니는데 가만히 아닌데 왜 이렇게 오늘따라 가만히 있지? 이쁘게. 전상수만님 또 댓글 달아주셨네요. 그때 저한테 개인적으로 또 말씀해 주셨던 게 이분이 루랑이 두 마리를 키우고 계세요. 그 초코라는 아이랑 송이라는 아이랑. 어, 그런데 그 하랑이들이 아무래도 좀 퍼동퍼동하고 그러다 보니까 그게 좀 동경의 대상이 되셨나 봐요. 뭐 근데 다 사람마다 자기가 부족한 것들은 다 가지고 싶어하고 동경의 대상이 되기 때문에 루랑이도 루랑이들만의 매력이 있지 않겠습니까? 어, 수초지기님 영상 잘 만드셨다고 하셨는데 대충 만들었습니다. 저는 영상을 잘 만들, 잘 만들지 않아요. 대충대충 합니다. 항상. 그래도 칭찬 참 감사합니다. 샛비가 잘 따라온다고 말씀하셨는데 얘는 첫날부터 잘 따랐습니다. 얘는 성격이 미쳤어요. 지금 얘 데리고 온 지 육십 일, 한, 한 칠십 일 됐나? 육십구 일 정도 된 것 같은데 다른 사람 손에 올라가서도 안 물어요. 입질 전혀 안 하고. 제가 한 오십 일 때부터인가? 그때부터 한 명씩 한 명씩 다른 사람 손에 올려도 보고 했는데 전혀 안 뭅니다. 전혀. 얘는 그냥 성격이 타고난 것 같아요. 아주 개입니다. 개. 하늘 강아지라는 말이 참 어울리는 그런 개입니다. 그지? 개샛비야. 아니야? 아, 감동이라고. <laughs> 전상수마님. 네, 라리님 영상 잘 만든다고 하셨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저는 영상을 잘 만들지 않습니다. 대충 만듭니다. 칭찬으로 받아들이고 좀 더 열심히 하겠습니다.
또이 누나님, 빨리 친해질 수 있다니 부러울 따름이라고 하셨는데 케바케겠죠? 빨리 친해지는 아이들이 있는 반면에 느리게 친해지는 아이들도 있고 또 그거에 따른 유대감이 생성되는 것도 다를 테니 너무 부러워만 하지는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제가 말을 좀 조리 있게 못해서 그러는 것 같은데 나쁜 의도는 아니에요. 가온이 엄마 그루밍은 엄청 자주 한다고 말씀하셨는데 어... 얘는 잘 안 합니다. 지 내키면 합니다. 왜 그런지 모르겠는데 지 내키면 해요. 아니면 절대 안 해요. 부르니까 뛰어온다고 하는 거는 제가 개들한테는 이제 스페셜 사운드라고 해서 우리들 흔히 하는 이런 소리 있잖아요. 어, 먹을 거 아니야. 어, 어, 먹을 거 아니야, 이 새끼야. 이 새끼야. 아무튼 그런 소리를 제가 잘 안 합니다. 맨 처음에는 자주 했는데 그것보다 그냥 이름을 부릅니다. 샛비. 이 새끼 반응 안 하는 것 봐. 샛비. 네, 귀찮았던 걸로. 하늘다람쥐는 이게 좀 불만이에요. 저는 개들은 부르면 어찌됐든 뭐 귀라도 돌려주고 피드백이 있는데 얘네들은 그런 게 없으니까. 고양이들도 야 엄마, 어? 아무리 귀찮아도 귀만 주인 쪽으로 해준다. 너희들은 씨. 아무튼 저는 이제 하늘다람쥐는 이게 불만입니다. 이 새끼들은 귀찮으면 아예 움직이지를 않아요. 동글곰, 동글곰님 흐뭇하다, 흐뭇하, 아, 동글곰님 흐뭇하시겠다고 말씀하셨는데 아유, 흐뭇하죠. 이거 봐, 얼마나, 얼마나 좋으면은 이제 손까지 뻗어갖고 아주. 이, 이 뭐라 읽어야 돼? 치어치어님, 샛비랑 벌써 그만큼이나 친해지신 거냐고 말씀하셨는데 이게 며칠째지? 삼십 일차 이때쯤에 네, 뭐 지금 하고 있는 뭐 쓰다듬는 거라던가 제 몸에 올라타는 거라던가 이미 한 보름 때쯤에 다 했습니다. 그냥 제가 기술이 뛰어난 게 아니라 얘가 성격이 미쳤어요. 그냥 참 착한 아이입니다. 소원님 보기만 해도 행복감이 여기까지 느껴진다고 하셨는데 어, 제 영상으로 여러분들이 행복감을 느낄 수 있다니 참 다행입니다. 샛비야, 네가 여러 사람들을 힐링시킨대. 음, 가온이 엄마 신기방기하다고 하셨는데 이게 뭐지? 아, 첫 비행. 신기했죠. 저도 이때 어, 네, 되게 감동이라고 해야 될까요? 그러니까 다른 생명체가 저를 믿고 저한테 달려온 거잖아요. 신기하더라고요. 꼬망이한테는 절대 느껴보지 못했을 법한 그런 거를 샛비가 선물해줘서 너무 고마웠던 시간이었습니다. 영상이 왜 이렇게 유쾌하냐고 말씀하시는데 우리 팬티랑 양말이님, 어, 그냥 제가 재밌게 삽니다. 최대한 인생은 재밌게 사는 게 답이다라고 생각을 해서 뭐를 하든 간에 재밌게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 영상도 좀 재밌게 나오는 것 같아요. 콩이 엄마 어, 얼마나 걸리시고 어떻게 훈련하신 거냐고 물어보셨는데 한 개 없습니다. 한 개. 그냥 먹을 거 주고 같이 놀고. 제가 또 백수예요. 집에 맨날 있습니다. 매일매일 집에 있으면서 그냥 이 친구 이렇게 쓰다듬고 먹을 거 주고 먹을 거 주다가 또 쓰다듬고 그러다 보니까 그냥 이렇게 됐어요. 저는 엄청난 비법이 있는 건 아닙니다. 다만 저만의 규칙은 있어요. 어떻게 할 때 뭘 해야 된다 이런 규칙은 있는데 뭐 전문적인 지식을 가지고 이 친구를 교육한 건 하나도 없습니다. 예그리나님 비막을 쫙 너무 멋져요 하셨는데 어, 내셔널 지오그래픽을 보는 그런 느낌이었습니다. 제 개인적으로 이 친구가 날아올 때 너무 귀엽다고 노랑새님 말씀하셨는데 어, 마음이 급하다고 하시네요. 마음이 급하면 안 됩니다. 제 쥐들을 되게 좋아해요. 제가 지금 고슴도치도 한 마리를 키우고 있는데 하여간 제가 쥐들을 어, 반려하면서 느꼈던 게 사람이든 동물이든 그런 거 있잖아요. 오해를 살 만한 행동들. 어, 예를 들어서 말하면 내가 안 했는데 내가 그랬대. 그렇게 오해를 하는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사람이 그렇게 말을 하면 억울하니까 변명이라도 하죠. 근데 얘네들은 그런 게 안 통하잖아요. 그러면 내가 잘못한 겁니다. 뭐 어찌됐든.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마음이 급하셔서 뭐 조금이라도 이 친구한테 마음의 상처를 준다거나 아니면은 좀 불편할 만한 행동을 하시거나 그러면 그 친구는 이제 조금 어, 보호자님을 멀리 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렇게 되면 나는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 결론은 너무 급하게 생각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늘다람쥐를 맨 처음 교육할 때는 진짜 돌아가는 게 답인 것 같아요. 돌아가는 게 제일 빠른 것 같아요. 천천히 시간 충분히 두시고 여유롭게 하시는 게 답일 것 같습니다. 소은님 이쁘게 활동하는 샛비 잘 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이 친구 참 잘 봤어요. 어, 이 하늘다람쥐 사랑행님 아마 아, 오늘 다셨네. 오늘 단 댓글이신데 교육은 자긍심, 아마 자긍심 교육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어, 없습니다. 저는 교육을 하지 않았어요. 그냥 루블리제 가서 데려왔습니다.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제가 뛰어난 게 아니라 얘가 뛰어난 거예요. 그지 샛비야? 네가 캐리 다 하지? 네, 이거는 제가 오늘 다 댓글을 달았습니다. 이거 준비하는데 여기저기 물어도 보고 검색도 해보고 그렇게 하면서 찾았어요. 제가 이거를 왜 만들었냐면 저한테 물어보시는 어르신들이, 아니 제가 이제 하늘다람쥐를 키운다고 하면 여러 어르신들이 여쭤보세요. 제 나이 또래나 저보다 어린 사람들은 안 물어보는데 뭘 물어보냐면 그거 불법 아니냐고, 어, 왜 불법인 동물을 잡아다가 키우냐고. 아니니까 키우겠죠? 저는 준법 정신을 되게 좋아하는 사람입니다. 법 위에 사람이 있으면 안 된다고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제가 왜 그런 중대한 범죄를 저지르겠습니까? 그치? 샛비야? 그래서 그냥 이 영상 하나만 보여줘도 왜 불법이 아닌지 빼박켄트 반박 불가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아무 말도 못하게 하고 싶었어요. 그래서 만들었습니다. 글 올린 게 몇 개 없네요. 제가 유튜브 들어가면은 이거 말고 한 두 개 정도 더 있을 거예요. 제가 안 올렸던 게. 왜 안 올렸는지 모르겠지만 아무튼 안 올렸습니다. 제가 게을러 빠져서 그렇겠죠. 하여간 오늘 제가 하고 싶었던 말은 여기까지입니다. 너도 빨리 인사드려. 발 줘봐. 인사할게. 발. 안녕히 계세요. 안녕히 계세요. <laughs> 고정됐어. 야, 이거 그거 같다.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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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조 다리 같다. 그치? 뿌! 안녕. 아마 다음 영상은 뭐 미리 예고식으로 말씀을 드리는 건데, 어, 하늘다람쥐를 키울 때 장단점, 그리고 뭐 왜 키워야 되는지, 키워도 될 만한 합당한 이유들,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정리를 해가지고, 어, 다른 동물들이랑 비교를 해서, 다른 반려동물이랑 비교를 해서 설명을 드리는 시간을 가지도록 할 거예요. 그렇다면 저는 이만 물러가고 그때쯤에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